Hello, my friend. How are you?
엄청 좋아했어요. 그래서 오늘 오늘 오는데 아빠 또 골 넣어줘 이러던데. 스트라이커다. 아빠는 골 못 넣는 사람이야.
왜냐하면 십팔, 십구면 그때 아마 내가 그거야, 두스부르크.
함부르크 영재 형이랑 동기예요.
진짜? 그때 있었어?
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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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.
그러니까 나랑 일, 이 년 차이로 일, 이 년 차이로 있었나 보다. 나 몰랐어.
Huh? Yeah, always. Today, relax, relax. Okay. Relax. Okay. Calm down. Today, huh? What? Lukaku today. Kill. Lukaku.
No. 아, 맨시티야 이기지. 맨시티, 메시 treble treble.
긴장했네. 긴장했어, 긴장했어. 야, 긴장 풀어줘 빨리. 이거 뭐야?
뭐야 그게? 왜 그러는 거예요?
이게 천구백구십오 년 그거래요, 연도. 근데 이게 일, 구, 구, 오라는데 숫자가 왜 달라? 똑같은 근데 다르네.
Happy?
Be happy.
이거 이거 always happy.
예, 예. 내가 어렸을 때 꿈꾸던. 오. 이때부터 칠십 원이었어. 칠십 원 좋아해. 안녕하세요.
Date. Marriage.
따라가지 말고 여기 있으란 말이야. 근데 여기 있어. 그럼 따라가.
아, 오랜만이야.
오늘이 마지막 시합인 것처럼 뛰어달라고. 모든 걸 쏟아내고 그 다음 건 다음에 생각하자. 그치? 가자!
우리 홈에서 이기는 게 있잖아. 오늘 이겨서 반등하자고.
가자!
내가 사랑하는 대전 위에 나는 사, 오늘 피시, 오늘 피시, 오늘 피시. 내가 사랑하는 대전을.
너는 박진이 뭐 어떡하려고? 너는 어떡하려고?
자, 잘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대전 화이팅!
대전에 묻어나오.
나 카메라 나와 엄마.
진현이도 부딪혀 넘어지면은 파울 안 한다고 이러고 있지 말고 빨리 바, 계속 해야 돼. 어? 레오한테 배웠어? 네? 레오한테 배웠어?
저는 좀 확실한 파울인 것 같아요.
각을 계속 줄여나가야 돼. 어? 빨리 나와. 최대한 미스를 줄여야 돼. 어? 그리고 수비할 때 끈끈해야 돼. 상대 팀들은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너무 헐거워. 좀 더 끈질기게 가자고. 어? 네.
전반에 나가는 사람들 구십 분 뛴다는 생각하지 말고 진짜 경기 칠십 분이라고 생각하고 죽기 살기로 해야 돼.
오케이.
또 벤치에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또 메꿔줄 수 있으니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자, 갑시다. 갑시다.
안녕하세요. 난 사자라니까 사자. 사자. 네, 형은 여기 지금 오늘, 오늘 이렇게 긁히잖아. 내일이면 붙어. 파이팅! 파이팅! 뭐!
삼촌 아가는 두 살인데.
맞아서 특별한 시상식이 준비되어 바로 신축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뺏으러 가면 안 돼. 무슨 말이야? 평균 차대 그 그거 하다가 그냥 개인이 더 좋은 찬스 만들어준다니까. 무슨 말인지 알지? 항상 실수했을 때 더 침착해야 돼.
탁탁 찍어놓는 크로스 하나도 없이 무조건 다 cutback 내서 다시 역습당하냐. 붙여줘 골대로 계속.
아또 뭐 설지 말래.
I thought it's good, bro. It's all good. Don't worry about it.
여기까지 저기면 안 된다고. 최대한 막을 테니까 최대한 공격 많이 해라.
Keep your heads up.
어, 그거
Minimum,
나 뭉치지도 않지.
자, 얘 지금 수비 잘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강경만 조금만 더 잘 집중해서 하면은 될 거야. 근데 잘하고 있어.
이것만 체크해주면 그냥 수비 쪽으로 좀 계속 잘 잡고 있어요.
얘기 일단 해봐.
인균아, 수비할 때 쉽게 하고 알겠지? 공격할 때 바짝 나가. 가자 가자 가자. 뒤집어 보자. 가자 가자.
Vamos, vamos, vamos. Forty minutes, let's go, vamos, vamos.
좋습니다.
우리!
괜찮아?
네.
시원하지? 얘기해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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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왔어요.
왼발은 그렇게 차는 거야. 좋았어, 인규.
잘했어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여기 코어석에 계신 분들 다 끝까지 응원하셨잖아요. 이거 끝까지 가야 돼요. 누가 말하죠. 우리는 언젠가 거품이 빠질 거라고. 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여기 계신 분들 왜 유니폼을 사고 왜 머플러를 사고 왜 여기서 가사를 외울까요? 사랑하니까, 대전을 사랑하니까. 그죠? 우리 끝까지 합시다. 우리가 하부 리그를 가던 상위 리그에 있던 끝까지 합시다. 대전. 우리 열심히 합시다.
지금 너희들도 체력적으로 되게 많이 방전이 돼 있다고. 그냥 좀 좋은 거 많이 먹고 가족들이랑 잘 쉬고, 어? 수요일 날 만났을 때는 또 어? 즐겁게 어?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자고. 뭐 내가 싫은 소리 어? 이런 거 나도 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어. 너희랑 우리랑 다 한 배를 탔는데 어? 같이 소통하고 같이 끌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이대로 무너지면 얼마나 아쉬워. 어? 어? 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 잘 쉬자. 수고했다.
잘 쉬고 들어와서는 서로 진짜 그동안 우리가 부족했던 거 뭐 서로 다 하고 싶은 말들 있을 거 아니야. 그런 거 다 잘 조합해가지고 우리가 튼튼하게 좀 다시 만들어서 할 수 있도록 합시다. 토니 잘 갔다 오고. 아, 준수도 잘 갔다 오고.
아, 다리도.